욕심 내다 망한 상인? 어리석은 마음을 지혜로 바꾸는 부처님 전생 이야기. 본생경 이 편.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본생경의 첫 번째 가르침을 통해 부처님께서 전생의 토끼와 수행자로서 보여주신 위대한 자비와 인내의 지혜에 감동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은 부처님께서 전생에 보여주신 뛰어난 지혜와 윤리적 삶의 중요성을 담은 이야기들을 통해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바른 길을 선택하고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는 지혜를 배워보겠습니다. 본생경의 이야기들은 우리에게 무엇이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인가, 어떻게 욕심과 어리석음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선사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전생에도 탐욕과 미움, 어리석음에 빠진 중생들을 지혜롭게 이끌어 주셨습니다. 오늘 이야기 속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보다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의 등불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일. 어리석은 상인과 지혜로운 보살, 탐욕을 다스리는 지혜. 먼 옛날 부처님께서 전생에 어떤 도시의 현명한 상인으로 태어나셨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 도시에는 다른 상인 한 명도 살고 있었는데 그는 매우 욕심이 많고 어리석었습니다. 어느 날 지혜로운 상인은 우연히 밭에서 보물을 찾았습니다. 그 보물은 깨진 도자기 파편처럼 보였지만 지혜로운 상인은 그것이 엄청난 가치를 지닌 보석이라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욕심을 내지 않고 단지 보석의 아름다움을 찬탄하며 제자리로 돌려놓았습니다. 며칠 후 욕심 많은 다른 상인이 같은 밭에서 똑같은 도자기 파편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그것이 아무 쓸모없는 깨진 조각인 줄 알고 이런 쓸모없는 것이 라며 내던져 버렸습니다. 나중에 그 조각이 엄청난 보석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자 욕심 많은 상인은 후회와 분노에 휩싸여 괴로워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지혜 바라밀과 정진 바라밀의 중요성을 가르쳐 줍니다. 욕심에 눈이 멀어 진정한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상인과 달리 지혜로운 상인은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그것에 집착하지 않는 마음을 보입니다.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않는 지혜, 그리고 욕심에 끌려가지 않고 꾸준히 본질을 탐구하는 정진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합니다. 이. 원숭이 왕의 지혜, 자만과 어리석음을 넘어서.
또 다른 본생경 이야기에는 부처님께서 전생에 숲의 지혜로운 원숭이 왕으로 태어나셨을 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원숭이 왕은 백성들을 매우 사랑했고 뛰어난 지혜와 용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왕과 사냥꾼들이 숲에 들어와 원숭이들을 사냥하려 했습니다. 원숭이 왕은 이 위험을 감지하고 원숭이들이 안전하게 강을 건널 수 있도록 자신의 몸으로 다리를 만들었습니다. 모든 원숭이가 강을 건널 때까지 원숭이 왕은 자비심과 인내심으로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마침내 마지막 원숭이까지 건너가자 그는 지친 몸으로 강물에 빠져 죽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 왕의 지혜와 자비에 감동한 왕과 사냥꾼들은 다시는 원숭이를 사냥하지 않고 숲을 보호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지계바라밀과 선정바라밀의 덕목을 강조합니다. 자신의 백성을 보호하겠다는 윤리적 책임감과 위험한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평정심을 유지하는 원숭이 왕의 모습은 지도자가 갖춰야 할 지혜와 자비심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어리석음 탐진치에 눈이 멀었던 사람들도 진정한 지혜와 사랑 앞에서 변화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삼. 탐욕을 넘어선 아름다움 공작 본생경. 한 부처님의 전생 이야기에서는 아름다운 공작새로 태어나셨습니다. 이 공작새는 그 화려한 깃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의 찬사와 욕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공작새를 잡기 위해 갖은 계략을 꾸몄습니다. 하지만 공작새는 지혜로웠고 사람들의 탐욕과 집착이 자신에게 해가 될 것임을 미리 알고 그들의 계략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어떤 왕비는 이 공작새의 아름다운 깃털을 보고자 하는 강렬한 욕망에 사로잡혔습니다. 공작새는 그녀의 욕심이 자신에게 위험할 것을 알면서도 그 왕비를 계몽하기 위해 스스로 왕비 앞에 나타났습니다. 공작새는 왕비에게 아름다움의 무상함과 집착의 덧없음을 가르치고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지혜 바라밀과 인욕 바라밀의 또 다른 측면을 보여줍니다. 외적인 아름다움이나 명성에 집착하지 않고 그 모든 것이 무상함을 아는 지혜로운 마음, 그리고 탐욕에 사로잡힌 중생들을 연민하여 기꺼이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진리를 전하려는 인내와 용기가 돋보입니다.
본생경의 이야기들은 수천 년의 시간을 넘어 우리에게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바른 길을 선택하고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는 지혜를 끊임없이 전해줍니다. 부처님께서 전생에 보여주신 뛰어난 지혜와 윤리적인 삶의 방식이 여러분의 삶에도 깊은 통찰과 교훈을 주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부처님께서 모든 바라밀을 완성하고 깨달음에 이르는 마지막 여정의 이야기들과 함께 본생경의 지혜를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실천하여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얻을 수 있는지 그 비밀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꼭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이 지혜로운 여정을 계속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